완성된 문장으로 적으세요. 정확하게 문장으로 적을 수 있을 때 그게 정말 내 것이 되는 거거든요. 내 성적을 올려줄 수 있는 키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 자, 그리고 안다고 생각해서 틀렸고, 그리고 다시 풀었는데 또 틀려요. 그럼 이건 아는 게 아니죠. 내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겁니다. 분명 어딘가 내가 몰랐던 것, 착각한 것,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이 있다라는 얘기죠. 그럼 그게 뭔지를 이제 답안지를 보면서 찾아가야 되는데, 이때는 답안지를 위에서부터 찬찬히 내려오면서 내가 아! 유레카를 외치는 순간까지만 보면 됩니다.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요? 수학 같으면 문제풀이 과정이 쭉 있죠. 쭉 있으면 쭉 내려오다가 어느 과정에서 아, 내가 여기서 실수를 했네 라는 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 부분이 나오면 거기 딱 해서 답안지 덮어놓고 다시 풀어요. 그렇게 해서 맞춘다면 그 모멘트, 그 부분이 나한테 핵심 모멘트가 되는 거죠. 내 성적을 올려줄 수 있는 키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럼 그걸 필기 자리에다가 적어둬야 되겠죠. 아까 얘기했던 여백 부분에다가. 그리고 나는 왜 저걸 답안지처럼 생각하지 않고 틀린 쪽으로 생각했을까를 생각을 해서 마찬가지로 아, 다음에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다 라고 완성된 문장으로 적으세요. 뭐 동학농민운동에 대해서 동학농민운동의 배경이 이런 이런 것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것이었다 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내가 내 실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것에 대한 해결책을 정확하게 문장으로 적을 수 있을 때 그게 정말 내 것이 되는 거거든요.